질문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독일피엠 탑이글스 그룹 진영미입니다. 오늘 저희 탑이글스 그룹 거제도로 엠티 왔는데요. 어, 엠티 와서 서로 간에 독일피엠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 언니가 후기를 하나 말씀해 주시는 게 있어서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해요. 언니 독일피엠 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한 두 달 정도 됐어요.
음, 드시면서 어떤 점이 좋아지셨어요?
아, 저는 그 전에 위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음식을 먹지를 못했어요. 먹고 나면 소화도 안 되고 껄껄하고 내가 어디 지나가면 내가 온다는 거 알 정도로 껄껄 소리가 저 멀리까지 들릴 정도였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런 껄껄하는 건 어- 아예 없어졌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저녁을 먹고 자지를 못해 저녁밥을 못 먹었어요. 소화가 안 돼가지고 속이 답답해서. 근데 요즘에는 파워 칵테일 그거 진짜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아침 일어나면 배가 고파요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음식을 먹어도 중요한 거는 살이 안 쪄요.
어.
지금 빠지고 있어요.
이런 이런 대박.
예, 그래서 정말 내가 그 파워 칵테일 먹으면서 제가 이제 그 효소에 대해, 아니, 파워 칵테일을 읽어보니까 그 효소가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그게 특히 딱 기억에 남는 거, 소화 효소제가 들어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정말 그 챙겨 먹고 있는데 지금 오늘 우리 저기 일박 이일로 여행 왔는데 정말 저 음식 너무 많이 먹었어요. 근데도 저는 배가 하나도 안 불러요.
오.
예. 그래가지고 난 지금 파워 칵테일 매니아가 됐어요.
어, 진짜.
예.
어.
너무 좋아요. 그리고 근데 참 신기한 거는 우리 아침 점심 먹는 그 독일 피엠이 있는데 그 세 개를 저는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우리 식구들 다 먹는데 우리 큰아들은 어, 그 빨간색 그 뭐 통에 그 뭐 액, 액티바이저 그건 맛이 너무 이상해서 우리 아들은 그걸 섞어 먹는다는데 저는 그거 아침에 세 숟가락, 점심에 세 숟가락 이렇게 먹거든요.
네. 액티바이저. 네. 네. 네.
나는 그게 먹고 나면 온몸이 막 찌리해요. 근데 돌았으면 또 괜찮아요.
네. 네.
아, 그 너무 맛도 좋고 저는 독일 피엠이 너무 맛있고 정말 좋은데 그게 다 그 사람마다 틀리다는 걸 오늘 저녁에 제가 알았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정말 독일 피엠이 나한테 너무 좋은 식품인 것 같아요.
네. 아, 저희 이렇게 팀이 오랜만에 엠티 왔는데요. 와서 서로 간에 이제 궁금했던 것 이렇게 나누기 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래 링크돼 있는 톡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함께해요. 안녕! 안녕!